안녕하세요. 류이채 프로입니다. 100m 이내의 샷만 좀 잘 쳐도 스코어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100m 샷 이내를 칠 때는 보통은 풀스윙보다는 좀 컨트롤을 하면서 스윙의 크기가 좀 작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 풀스윙을 할 때보다 컨트롤 샷을 할 때 좀 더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오늘 그 컨트롤 샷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제 세 가지 팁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많은 아마추어 분들하고 라운드도 해보고 이제 제가 레슨을 해봤을 때 좀 두 가지 종류로 조금 나뉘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백스윙이 아무래도 우리가 풀스윙을 하게 되면 이만큼까지 쫙 꼬이다가 컨트롤 하게 되면 이렇게 작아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때 백스윙이 작아지니까 거리가 많이 갈 것 같지 않아서 임팩트에 순간적으로 힘을 많이 주면서 세게 쳐버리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볼이 내가 생각했던 거리보다 훨씬 많이 갈 수 있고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스윙 크기가 작아졌을 때 우리가 작아진 스윙 크기만큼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여기서 작아졌다고 힘을 빼면서 여기서 놓아버리면서 스피드를 줄여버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팁은 우리가 백스윙이 이렇게 작아졌으니까 백스윙 간 만큼 팔로우 크기도 이렇게 맞춰주시고 스피드 또한 같게끔 여기서 백스윙 들어서 세게 또는 여기서 이렇게 놓아버리는 방법이 나오지 않게 그냥 똑같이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같은 크기와 같은 템포로 스윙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컨트롤 스윙을 할 때는 우리가 풀스윙을 할 때는 이렇게 체중 이동이 조금 많이 되세요. 특히 피니쉬랑 백스윙 때 조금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 스윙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컨트롤 샷을 하다 보면 스윙이 작아지잖아요. 작아지기 때문에 풀스윙만큼의 큰 체중 이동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셋업했을 때 내 센터 그리고 몸의 중심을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큰 체중 이동 이렇게 밀리거나 많이 빠지지 않도록 조금 센터를 잡아두신 상태에서 템포와 크기를 이렇게 맞춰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팁인데요. 우리가 보통은 이제 타겟을 보고 이제 에임을 들어갈 때 지금 핀 위치에서 약간 오른쪽 뭐 클럽 한 개 아니면 약간 오른쪽 아니면 많이 오른쪽 이런 식으로 좀 멀리 있는 타겟을 조금 정하시고 들어가신 경우가 많으세요. 그렇게 되면 조금 타겟이 멀리 있기 때문에 스윙 존에서 조금 집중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위치에 있는 목표물을 조금 정하는 거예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30cm 이내에 잔디나 약간의 뭐 색깔, 잔디의 색깔 또는 뭐 조그만 뭐 모래 이런 거를 보고 조금 가까운 곳에 목표점을 두고 에임을 해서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스윙을 할 때 멀리 있는 타겟을 내가 아, 저쪽으로 쳐야지 하는 부담감보다는 30cm 이내 이 존에서만 내가 이쪽 방향으로만 보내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스윙을 하실 때 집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제가 한번 연습 스윙 좀 해보고 한번 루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과 팔로우 크기는 똑같이, 그리고 방향을 보고 멀리 있는 방향보다는 30cm 이내 가까운 목표점을 잡고 들어가서 자, 센터 잡고 자, 백스윙과 팔로우 크기는 똑같이, 스피드도 빠르거나 느리지 않게, 그리고 30cm 이내에 가까운 목표물을 보고 들어가서 멀리 있는 목표가 아니라 가까운 목표에 집중을 하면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방법을 잘 연습하시면서 활용하셔서 100m 이내의 샷에서 거리가 많이 크거나 많이 짧지 않게 이렇게 일관성 있는 거리감을 맞추면서 좋은 버디 찬스, 좋은 온그린 하시기를 바랍니다.